내가 빚이 천이 넘지 않냐? 그거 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, 그 새끼가.
Mister Fox finished his soup, but Missus Crane ate almost.
쇼크가 생각보다 심각해.
제발 우리 기훈이 아무 일 없게 해주세요.
의사들 말이 아무래도 회복이 되기는
심장이지? 그럼 죽는 거 아니야? 얼만데 이게?
천만 원.
내가 분명히 무슨 말을 하려는 걸 봤다고요. 아, 분명히 움직였다고!
잘못 보셨겠죠.
이 아줌마 안 죽어.
그럴 리가요. 어머님은 이미 가방 없으세요. 아시잖아요. 돈 필요하잖아요.
내 인생이 쓰레기 같아 보여? 아줌마라면 식당 하나에 엄마 팔아먹을 수 있겠어? 그냥 그렇게 자기 아이가 소중하면 남의 목숨 중요한 것도 알아야지.
기현이 어딨어?
우리 엄마는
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던데.
마음대로 해. 이제 당신 어머니 살릴 방법은 없어. 가슴을 울리는 뜨거운 대결. 심장이 뛴다.